네, 안녕하십니까. 자, 잠시 공지사항 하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동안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영상을 지금 한 2년 반 정도 했는데요. 저는 교육 영상에 좀 초점을 좀 많이 맞췄습니다. 지금 보시면 올린 모든 제 영상의 숫자가 거의 1000개가 넘는데 그 1000개를 다 볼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제가 재생 목록을 이렇게 summary를 했습니다. 셀트리온 그룹주 관련된 영상, 씨젠 관련 영상, 스팩 관련 영상, 관심 종목 영상, HLB 관심 영상, 이런 것들을 과거의 그 종목에 대한 그 주요한 시점, 셀트리온이 뭐 6만원, 7만원, 이 코로나 때 그때 분석했던 자료, 씨젠을 고점에서 매도시켰던 자료, HLB를 고점에서 매도시키고 지금 10만원 선에서 횡보할 거라는 자료, 그런 내용들을 한 번씩 리뷰를 다시 복습해 보십시오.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고배당주에 대한 자료, 세력주 차트에 대한 자료, 그 다음에 검색식, 이평선, 뭐 여기 키움증권, 미래에셋증권 관련돼서 이평선, 뭐 그 다음에 재무제표 관련돼서 종목 찾는 검색식 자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재무제표 교육 자료, 그 다음에 캔들 차트 교육 자료, 이런 것들이 다 있습니다. 예. 기본적인 주식에 대한 개념 교육 관련 자료, 이런 것들을 재생 목록 보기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지금 아까 제가 얘기했던 북극성, evening star, morning star, 해머, 교수형, 그 다음에 상승 장악형, 상승 삼각형, 극성의 변화, stochastic, oscillator, 그 다음에 RSI, 사케타 전법, 그 다음에 유성형, 까마귀 캔들, 뭐 다양한 캔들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캔들, 기본 이동평균선, 뭐 엘리어트 파동, 뭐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뭐 종목 잡을 때 61.8%, 88, 38.2% 되돌린다는 뭐 이런 거 이유 왜 이런 얘기가 나왔는지 이런 것들까지 다 있으니까요. 한번 시간 내면 주말이니까 편안하게 공부를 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트 한번 볼게요. 뭐 일단은 기본적으로 내일은 월요일은 삼성그룹주들이 좀 움직이겠죠. 자, 삼성증권 그동안 좀 많이 빠졌습니다. 관심 있게 보셔야 되겠죠. 삼성전기 뭐 이런 것들 오히려 더 치고 나갈 수 있겠습니다. 네, 삼성 SDI 2차전지 쪽은 조금 조정 받겠네요. 테슬라가 빠졌으니까요. 삼바 뭐 좀 수익 실현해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삼성물산, 삼성전자 뭐 좀 반등 나오겠죠. 삼성화재, 삼성 엔지니어링, 삼성 SDI, AI가 이제 조금 반등 나올 타이밍이 됐습니다. 삼성생명, 중공업, 하이닉스, SK텔레콤도 이제 십자형 도지 나왔죠. 예, 이제 반등 나올 때 됐네요. 바이오랜드, SK케미칼, 이거 차트 이상하다고 했죠. 예. 이게 세력주의 전형적인 차트입니다. 급등, 셀트리온 쪽에서도 얘기 많이 드렸죠. 이런 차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반등 반등. 예. 세력주 전형적인 차트, 세력이 손댄 겁니다. SK이노베이션, SK 우선주 또 마찬가지죠. 우선주들이 지금 세력들이 자꾸 장난을 치고 있어요. LG화학 조금 좀 팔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LG전자 이제 올랐다가 조금 조정 중이고, 디스플레이도 이제 좀 반등 나오겠네요. <clears throat> GS그룹주는 전반적으로 좀 안 좋습니다. 포스코도 그렇고. 그 다음에 목이 좀 칼칼하네요. <clears throat> 어우, 날씨가 벌써 7시 반인데 아우, 왜 이렇게 덥냐. 너무 축구하러 가야 되는데 좀 이따가 큰일 났네. 아침에 운동 좀 하려고 8시 나가려 했는데 지금 이거 끝나고 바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현대 모비스, 아, 모비스가 반등이 나왔구나. 아예 <clears throat> 이렇게 많이 빠졌죠. 많이 빠졌지. 기아차, 현대차, 현대차도 또 다시 슬 관심을 가져야 되겠네요. 그렇죠? 우리 현대차 그룹주, 현대제철, 미아, 만도, 만도 보소. 아이고야. 근데 백화점, 아이고야, 주식이 뭐 그냥 추풍낙엽처럼 축축축 다 떨어졌습니다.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목이 좀 에어컨을 틀어놔서 그런지 더 칼칼하네요. <clears throat> 현대그린푸드, <clears throat> 제일제당, 네, 제일제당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더니 갔고, 스테디드래곤, 대한탕원, 제일제당, 아, CJENM 면원보소, CJ, CGV, 시푸드 이런 애들은 좀 볼 필요 없고, 하나그룹주, 하나그룹주가 한번 다시 튈 것 같아요. <coughs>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시스템, 롯데그룹주도 영 안 좋고요. 계속 안 좋고, 안 좋은 쪽은 계속 엮여 있는 상태인 것 같고, <clears throat> 네, 계속 안 좋은 쪽은 계속 지지부진, 바이오 쪽은 계속 상승, 네이버가 이제 신고가, 월요일 날은 좀 빠지겠죠. <clears throat> 파라베이스, 아, 이거 파라베이스 예뻐지고 있네. 파라베이스가 예뻐지고 있습니다.
펄어비스가 예뻐지고 있고, 이제 은행주들 이제 슬슬 반등 나올 때 됐고, 이제 낙폭 과대주로 그동안 많이 떨어졌고, 야, 기업은행이 많이 빠졌네. 증권주도 조금 다시 치고 나갈 가능성이 있겠죠. 삼성증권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무던하게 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증권주. 그 다음에 바이오 알테오젠 안 빠진다, 안 빠져. 삼바 날라가고, 셀트리온 뭐 아무 이상 없고. 이제 여기서 이제 월요일 날부터 이제 다음 주 바이오가 전 궁금하네요. 바이오를 좀 더 사고 싶은데 다음 주에 그렇게 빠진다고 또 좋은 건 아니고 안 빠지면 또 못 사고, 어렵네, 어려워. 주식 정말 어렵네. 매일같이 이렇게도 매일 어렵습니다. 예. 빠지는 듯 하다가 올라오겠죠. 빠지는 듯 하다가 올라오면 되는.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좀 빠졌을 때 샀는데 올라오는 그 그림이 베스트 그림이죠. 예. 네. 그런 그림이 나오겠죠. 좀 월요일 날 툭 떨어졌는데 정통주들이 좀 올라가고 월요일 날은 그러다가 뭐 오후장쯤 됐을 때 다시 전통주 조금 지지부진하다가 바이오 치고 나가는 뭐 그런 그림 나오지 않을까 가능성이. 바이오가 워낙 세니까요 요즘에는. 잘못 사면 뭐 그냥 폭등입니다. 배당주는 뭐 배당이 나오든 말든 관심이 없죠. 예. 참 신기합니다. 대한민국 주식. 정상적인 기업은 죽고 이상한 기업들은 폭등하는 비이성적인 금융 역실적 정세의 어떤 대표적인 현상입니다. 예. 자, 무엇이 맞다, 무엇이 틀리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올라가는 게 장땡인가요? 예, 주식이 그런 건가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래도 계속 어떤 저의 주식 투자에 대한 기본 기조를 계속 지켜나가면서 아마 계속 해나갈 겁니다. 예, 지금도 많이 타협을 해서 바이오주를 넣고 있고 기술주들을 넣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늘 전통주, 삼성전자, 그 다음에 기본이 되는 우리나라의 기간 산업들, 근간이 되는 산업들의 포트폴리오를 늘 항상 같이 가져가면서 1선발, 2선발, 3선발, 4선발, 5선발, 그 선발 투수들의 어떤 믿음, 에이스에 대한 믿음, 그 다음에 2선발에 대한 믿음, 3선발, 4선발, 5선발에 대한 투자, 그 다음에 또 신규 선수 채용, 2군 육성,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다 해볼 계획입니다. 예, 하나만 할 수는 없고요. 단타도 나오면 단타도 치고, 뭐 어제 샀는데 오늘 수익 나면 오늘 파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장기로 삼성전자 가져가는 거는 오늘 10%가 수익 나든 20%가 나든 매도를 안 해보는 것도 연습을 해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주 매집주가 10% 20% 수익 나더라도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으면 기다려보는 기도 하고요. 근데 또 이상한 것 같으면 너무 단기적으로 급등하면 또 수익 실현도 해보고요.
다양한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면서 여러분 스스로가 이런 주식 투자 전략도 도움이 될 수 있구나 라는 거를 같이 간접 경험하시면서 직접 경험하시면서 공부를 해 나가신다면 이 험난한 주식 투자 생활, 정글 속에서 살아남기란 쉽지 않은 이 주식 투자 생활을 좀 슬기롭게 즐겁게 행복하게 효도하시면서 주식 투자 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최선을 다해서 제가 가진 15년간의 노하우, 공부했던 것들, 책 읽었던 것들, 제가 자문해드렸던 것들, 고객 자산을 운용했던 것들, 그다음에 제가 전업했던 것들, 모든 노하우를 다 쏟아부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올바른 주식 투자 생활을 할 수 있게끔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 나갈 거고요. 여러분들과 좋은 결과 나올 때까지 최선을 한번 다 같이 해보자고. 저 혼자만의 힘으로 될 수는 있는 일은 아닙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차근차근 욕심내지 않고 좋은 일 하면서, 또 마지막으로 시간이 되신다면 주말에 뭐 여기 전화 받는지 모르겠지만 뭐 평일날이라도 제가 여기 항상 여기 후원 안내에 대해서 올려놨습니다. 한국 백혈병 소아암협회 후원문의 1544-1415. 예, 제가 뭐 이 소아암협회와 0.00001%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냥 저의 고객분이셨던 고땡땡님께서 제 명의로 1년간 후원을 해주셨고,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에 저도 그 고마움이 무엇인지 깨닫고, 나도 해야겠다. 저도 하고 있고요, 지금. 그리고 한 분, 두 분씩 제가 이 얘기를 했더니 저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더라고요. 이게 너무 감사하고, 이런 분들의 작은 빗방울 하나하나가 모여서 시냇물을 만들고, 시냇물이 모여서 강물이 되고, 강물이 모여 바다를 만들듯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짊어질 아름다운 어린아이들이 이 백혈병으로 소아암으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삶을 마무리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안타까운데, 게다가 이게 비용이 없어서 치료를 못 받는다. 그러면 더 마음이 아프겠죠. 그 아픈 마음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하는 마음으로 정말 작은 진심으로 이걸 했다고 해서 우리가 천사가 되거나 우리는 훌륭한 사람이 되지는 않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저도 너무나도 부족한 사람이고 너무나도 잘못한 게 많은 사람이고, 앞으로 좋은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저도 사용하고 있지만, 그것조차도 한다면 도움이 된다면 그렇게 해보려고 하는 거고, 지금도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여러분들께 이 한국 백혈병 소아암협회를 얘기 드리는 거는 여러분도 그런 일을 함으로써 행복을 느낄 수 있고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거를 경험해 보신다면 굉장히 좀 좋지 않을까라는 작은 기대감으로 얘기 드리면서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오늘 바로 지금 끝나자마자 지금 시원할 때 축구 한 판 뛰고 오겠습니다. 혼자서 우신고 고등학교 가서 미친 듯이 뛰고 축구하고 와서 또 씻고 밥 먹고 또 오늘 뭐 외국인 순매수 종목이 어떤 게 있는지 또 체크해서 한번 영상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닌 들어가면 안 되고 꺼야지. <laughs>